안녕하세요. 부동산 임대차를 전문으로 연구하는 법률사무소 진리 대표 최석호입니다. 그동안 보증금 미반환에 대해서 설명을 몇 차례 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이제 빌라나 아파트만 설명을 드렸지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오피스텔 전세보증금 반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피스텔은 혼자서 거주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좀 젊은 분들이 계약을 많이 하시는데요. 특성상 오피스텔은 월세 매물이 또 많고 전세가 좀 귀한 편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전세가가 매매가랑 비슷하거나 정말 심한 경우에는 전세가가 매매가 이상으로 나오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오피스텔 전세가 매물로 나왔는데 무조건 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겠죠. 왜냐하면 상황에 맞춰 찾다 보면은 정말 이 가격에 전세가 나왔다고 싶을 정도로 좋은 물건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때문에 오피스텔 전세 계약이 끝나긴 했는데 보증금을 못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방법을 미리 알아둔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설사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다고 해도 좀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겠죠. 일단 먼저 말씀드릴 점은 법적 대응을 하고자 마음을 먹었다고 한다면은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보증금을 주지 않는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100명이 있다라고 하면은 99명 정도는 세입자한테 조금만 기다려달라, 다음 세입자 나오면 돌려드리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임대인 얘기를 하면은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쨌든 집주인이 돌려준다라고 하니까 좀만 기다려보면은 뭐 두세 달 안에 돌려받을 수 있을 거고, 그럼 소송보다는 빨리 해결될 수 있을 테니까 이제 집주인을 믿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집주인만 믿고서 아무런 방법도 취하지 않고 무작정 기다리는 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임대인이 말한 약속만 잘 지킨다고 한다면은 소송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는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이런 상황은 대부분 임대인의 수중에 돌려줄 돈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는 한 좀 약속대로 이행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고요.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은 무조건 기다리기보다는 우선 그 오피스텔에 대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해가지고 대항력 그리고 우선 변제권을 확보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그래야 그 임대인이 보증금을 계속 돌려주지 않는 경우를 대비할 수 있거든요. 임차권 등기가 설정된 경우라고 한다면은 이제 새로운 임차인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해당 부동산에 입주하기를 꺼리겠죠. 왜냐하면은 그 등기부 등본을 떼봤는데 임차권 등기에 걸려 있으니까 보통은 임대인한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라고 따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임대인으로서는 결국 이제 새로운 임차인을 데려와야, 즉 임대차 계약을 해야 기존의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줄 수 있다 보니까 이제 임차권 등기를 해지하는 걸 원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임차권 등기가 걸렸는데 임대인이 다른 임차인을 데려왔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100이면 100 임대인이 기존의 임차인한테 내가 이제 새로운 임차인을 데려왔으니까 임차권 등기를 풀어달라, 내가 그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하겠다, 이렇게 합의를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혹여나 그 임차권 등기를 했는데 임대인이 별 반응이 없다 보니까 경매로 오피스텔에 넘어간다 라고 하더라도 일단 후순위보다 우선적으로 변제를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임차권 등기 명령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후에는 이제 법원에 지급명령을 신청한다거나 그 임대인을 상대로 보증금 반환 소송을 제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지급명령 절차는 좀 약간 간소화된 절차이기 때문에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에 비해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사건이 종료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잘 풀린다라고 한다면은 한 달 만에 확정 판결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지급명령 신청이 확정되는 경우에도 결국에는 강제집행 권한이 생기기 때문에 임대인이 이 지급명령 신청이 확정된 다음에도 보증금 반환을 미룬다라고 할 경우에는 경매 절차를 진행해가지고 오피스텔을 경매로 넘겨서 그 매각대금을 통해서 보증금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이러한 지급명령 신청은 임대인의 주소나 정확한 주소지를 모르면은 진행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날리고 또 시간도 헛되게 쓰고 다시 보증금 반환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 연락이 두절되었다거나 아니면 임대인의 주소를 좀 이게 확실하지 않다라고 할 때에는 안전하게 소송으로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 임대인이 이러한 지급명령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면은 소송을 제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급명령을 신청하기 전에 임대인이 내가 신청한 지급명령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지급명령을 신청하기보다는 그냥 처음부터 깔끔하게 소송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이제 민사소송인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같은 경우에는 계약갱신의 거절의 통보 의사가 집주인에게 전달이 되고요. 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다. 그리고 내가 퇴거를 했다. 이 사실만 입증이 되면은 세입자가 100% 승소합니다. 다만 이제 이러한 소송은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진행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6개월부터 길게는 1년까지도 가는 게 이 소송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고 짧은 기간이 소요되는 절차부터 긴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소송을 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사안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최선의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문제를 좀 겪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부동산 사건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변호사의 상담을 통해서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임대인이 오피스텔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 경우를 설명드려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그 보증금 반환 청구소송이나 임차권 등기 명령 같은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영특한최변 채널에서 한 번씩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